지 혼자 토꼈노.
빨리 오라니까? 왜 안 와?
와, 이 새끼. 저, 근데 한 명밖에 안 날리지 않냐? 2대1로 이길 수 있지 않아?
누나, 그거 생각해야 돼.
뭐?
우리가 2대1로 칠 수 있다는 생각을 한번 해야 돼.
왜?
나 지금 이거 거의 반년 만이거든? 배그?
씨발, 반년 만에 <laughs> 시작하는데 왜 하필 나 불렀노? <laughs> 씨발, 내가 제일 만만하나.
아, 당연하지.
와, 개나만.
솔직히 누나가 만만한 건 아니고,
아, 그럼 게임이 만만하다는 거네. 그럼 치킨 각이네.
에반데, 씨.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?
아,
십상타치. 와,
치킨이다. 꽁치킨이다. 게이드.
이 누나 좀 이상하다, 진짜. 개머리판 주면 말 좀 해줘.
개머리판?
어,
있는데.
개머리판 있다고?
주세요 하면 줌.
주세요.
성의가 없으면 안 됨.
주세요. 누님, 주십시오. 졸세가 필요하답니다.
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음,
음,
자존심을 팔았다. 어쩔 수 없다, 이건.
언제 팔았는데?
방금 팔았잖아.
<laughs> 언제 팔았는데?
와, 미친. 한 번 더 시키려는 큰 그림 미쳤다, 이거.
와, 언제 자존심을 팔았죠? 전 모르겠네요. 야, 빨리 주세요 해봐, 빨리.
주세요. 주십시오. 키겠습니다.
자.
아니야, 씨발! 아, 씨, 저. 아, 그래. 저것도 개머리판이지.
아, 이거, 그거 얘기한 거 아니었노?
개망했노.
아, <laughs> 미안.
씨발.
아, 너 그거, 그거.
와, 갑분싸 지렸다.
아, 그럴 수 있지.
와, 그럴 수 있다고?
그럴 수 있지. 응.
개해반데? 이 누나 진짜, 사탄도 거른다, 진짜.
아, 씨발, 깜짝이야.
이거는. 인성은.
어, 오토바이 소리.
저건 신경 안 써도 돼, 솔직히. 너무 멀어.
아까 그 새끼 아님? 그 한 마리?
그럴 리가 없을 텐데.
혹시 모름.
우리 자기장, 뭐, 머나? 존나 멀려나?
아, 가까운데?
가까워? 천천히 들어가면 되겠다. 이제 들어가다 닦이는 거지.
가즈아.
닦이러 가자.
근데 무슨 드링크가 하나밖에 안 나오노.
뭐?
드링크가 하나밖에 안 나온다.
드링크? 내가 좀 줄게.
그래. 기독.
오케이. 야, 하나.
히히. 아,
왜?
아니다.
아, 하나 더 줄게.
더 있었어?
뭐?
있을 때 줘야 될 거 아니야.
대반대.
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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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 미끄러워서. 아이고, 아이고, 실수, 실수, 실수. 아이, 진짜 실수. 진짜 손 미스. 실수, 실수, 실수. 실수, 실수. 손이 미끄러졌어. 리얼, 리얼, 리얼.
참는다.
아, 실수, 실수. 아이, 실수할 수 있지. 그치?
네, 그럴 수 있어.
응.
너무한 거 아니야?
아이, 실수할 수 있지. 뭘 그렇게 사람을 그렇게, 어?
아무리 내가 짜증난다지만은, 개 너무하네, 씨.
아, 내가 뭘 했다고.
오!
야, 이건 진짜 나 아님. 이건 진짜.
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아, 씨발.
피해, 피해, 피해.
오? 나, 이거 말이 안 되는데, 근데, 누나?
말이 왜 안 돼, 씨발. 아까 다 피하면서 쳐맞고 있더만. <laughs> 기다려봐.
와, 씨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누나 연막 있어? 연막탄?
어.
연막 뿌리고, 이쪽으로 연막 뿌리고 와서 살려줘. 살릴 수 있거든?
아, 씨발, 잠깐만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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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존나 뛰어, 존나 뛰어. 섬광을 왜 뿌리노?
들켰노.
개반데?
아, 니 때문에 나 딸피잖아. 아,
오!
빨리 뛰, 빨리, 빨리, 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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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. 아, 씨발, 나루토처럼 달린다. 잠깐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 아, 좆됐노, 씨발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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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 새끼 어디서 쏘는 거야, 근데?
저 새끼, 자기장 때문에 저쪽으로 간 것 같아. 15방향 쪽?
존나 뛰어야 돼.
최대한 멀리 뛰어. 안 맞게.
하!
아,
와, 초장부터 이렇게 초치네, 완전히 이거. 망했노.
다 닦아야지. 아, 근데 존나 웃긴 건 니, 앉았다, 앉았다가, 씨발, 왔다 갔다 하는데, 씨발, 다 쳐맞아. 씨발, 존나.
Moving, moving, moving.
무슨 무빙이야.
그래도 몇 대 안 맞았음.
아, 무슨 무빙.
몇 대 안 맞았, 몇 대 안 맞았음.
아, 진짜 다 맞았다니까.
아, 진짜. 어?
아, 개웃기네, 씨.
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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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
그게 뭔데, 씨발. 엉덩이로 이름 쓰노.
<laughs> 나쁘지 않네. 상대방에게 내 이름을 알림으로써, 어?
두려움을 심어주는 거지. 와, 저기 봐, 김기훈, 저게 김기훈이라는 존재야, 저거 하고서.
네 무빙이 더 두렵다, 야.
도망가자 하고서.
알아서 죽겠다 하고 두고 가지 않을까?
와, 이거 우리 자기, 이봉주 메타야, 무슨?
그런 거 같다.
아,
어, 저 혹시 배율?
와, 그 와중에도 터는 거 봐.
씨발, 이배율이야.
탐욕이 개쩌시네, 이분.
난 또 사배율인 줄 알았지. 야, 니가 준 그거 다 쓰겠다, 야.
와, 존나 아픈데. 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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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야, 빨리 히치하이킹 해라. 빨리 히치! 아니, 나 씨발 주먹질하고 있어. <laughs> 총 안 끼고 있노, 씨발. 야, 이번에 이쪽으로 피해.
와, 개오반데.
<laughs> 저쪽 집으로 간 것 같다. 야, 나 <laughs> 총 안 끼고 있어. 주먹질하고 있었음. <laughs> 섀도우 복싱.
에바야, 진짜.
야, 다음 짝이야. 야, 야, 포친키다. 야, 이쪽으로 가면 포친키다. 야, <laughs> 이쪽으로 가. 이쪽으로 가.
씨발.
<laughs> 포친키다.
태세전환 무엇?
꺾어, 꺾어. 유턴.
왼쪽에서 싸우던데, 아까.
피해가면 된다. 어? 개독. 에이씨.
와, 이거 뛰다가 게임 끝나겠다, 이거. 265 방향에 저거 차인 거 같은데, 우아지?
야, 근데 존나 웃긴 건 이 와중에 <laughs> 35등임.
우아지 세워놓은 거? 어.
개어이없음.
와, 이거, 어, 오해 살았노, 이거, 우리.
어떻게 살았노?
이게 다 내 회심의 무빙 때문에 그런 거라니까?
뭐라노. <clears throat> 빨리, 빨리 와라. 오기나 해라.
예. 좋게 좋게 쓰로요.
에휴,
이거 저거 낚시일 것 같은데, 저거 차?
낚시를 왜 하노?
차가 있는데 왜 버리고 감, 저거를.
음.
내가 봤을 때는.
멀리 왔다가, 멀리서 차 타고 왔다가 저쪽에서 내린 거 아니야? 자기장 가까우니까.
있을 것 같은데, 주변에.
어? 상자다. 개독, 개독. 먹을게.
아, 베릴?
여기 사우나나 보다, 야. 상자 있다, 상자 있다. 근데, 응, 근데 내 먹었다.
상자 있다고?
별로 없어서.
우리 파밍도 제대로 안 됐는데, 씨발. 좆됐네, 이거.
거의, 거의 이봉주 메타인데.
그냥 뛰다가, 뛰다가 게임 끝났네.
그러니까. 근데 좆된 건 뭔 줄 알아? 이제 드링크가 없어.
나도 내 거밖에 없어. 이거 큰일, 큰일 났다, 정말.
난 내, 난 내 것도 없어, 임마.
아, 씨. 아, 맞아. 나 저번에
응,
지하철에서
응,
번호 따려고 여자한테 말 걸었다가 여자가 그냥 <clears throat> 손에 낀 반지만 보여주더라.
응, 응.
나 쪽팔려갖고 다음 역에서 바로 내렸잖아.
번호를 왜 따?
도망치듯이.
미쳤어?
어? 어?
번호를 왜 따?
왜? 나도 쫄탄 한 번만 해보자, 씨발.
야, 씨, 여자는 뭔 죄냐.
뒤질래, 진짜?
<laughs> 여자는 무슨 죄냐. 아, 야, 씨.
뒤질래? 어? 뒤질래, 진짜?
아, 야, 안 돼. 씨, 먹을 게 없다고.
뭐라고? 아, 죽어, 그냥. <laughs> 진짜 개너무하네, 이 누나.
야, 씨, 여자는 뭔 죄야.
하다, 보자 보자 하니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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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. 아, 아, 아이고, 실수. 일부러 빗나가겠다. 보이냐?
기분 나쁘네, 정말. 아, 오오오?
야, 근데 번호를, 번호를 따기 전에요?
쏘는데?
남자친구 있냐? 먼저 물어보고.
아, 그러면 안 되지. 번호 먼저 물어봐야지.
아, 그래. 남친이 있냐고 함축적 의미니까 그러면 그냥 그걸로도 시발 빠꾸 당할 수 있겠구나.
이미 빠꾸 당했어, 씨. 쪽팔려갖고 그냥 도망 나왔어, 나. 빤스런했다.
에휴, 1층에 있을 것 같다. 뭔가. 없네?
뭐가?
1층에 없네? 있는 줄 알았는데.
배가 불렀는갑다.
탄
애들, 그 뭐냐.
뭘?
구급상자 두 개나 버리고 감. 배가 불렀는갑다. 좆된 건 뭔 줄 알아? 여기서 어떻게 나가냐는 거야. <laughs> 밖에.
안 나가면 돼.
아, 배율도 2배율이야.
자기장이 떡상하기만 빌어. 나도 2배율 돼.
좆된.
어, 깜짝이야, 씨발. 아, 기침도 좀 허락 받고 좀 해요.
제가 기침을 해도 괜찮겠습니까?
하지 마십시오. 참으십시오.
씨발놈.
진짜 참아, 진짜. 난 진심으로 말해. 여기 털렸네? 아, 짜증난다.
불안하다.
너무 화가 난다.
3배율이잖아.
잠깐만. 바로 앞에. 오토바이.
그냥 가심.
뭐야?
어?
누나 핵 그만 쓰랬지.
<laughs> 날라차기.
핵 그만 써. 아까 왼쪽에서 싸우는 거. 아, 이거 어떡하지, 근데?
도영 어떻게 싸워야지.
이거 걸어서 가면, 씨발, 이거 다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. 저 언덕, 능선 쪽으로 해서 올라가자, 그냥 차라리.
응?
누나. 오, 씨발.
있다, 있다.
이따이, 이따이, 오. 존나 과감하네.
괜찮다.
천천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
하도 죽어서. 이제 죽는 건 아무렇지도 않다.
미친.
어.
어?
야!
잠깐만.
저쪽으로 가면 안 된다. 이쪽으로 가라.
저기, 여기지, 여기, 여기. 내 쪽.
아, 어차피 만나게 돼 있다. 먼저 가서 대기 탔다가 쏘는 게 낫지 않아.
아, 씨발.
너는 왜, <laughs>
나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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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내 바로 앞, 맞은편.
아니, 왜 굳이 거기서.
나무. 이 새끼를 닦고 가야지 우리가 안전하게 갈 수 있다니까? 누나, 누나, 온다, 온다, 온다!
어차피 저기,
이발. 이발.
어?
바로 앞에. 바로 앞. 바로 앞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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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오오오오?
어?
누나 핵 그만 쓰라니까?
나 왜 이래?
이 누나 핵 존나 쓰네.
아, 뭐라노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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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냥 뛰어가. 챙길 새가 없다.
아이씨, 아프다, 씨. 그니까, 씨, 저기서 가자니까, 씨.
그래도 누나 2kill 했음.
아, <laughs> 나 봤다, 저거. <laughs> 나 저거 봤다.
개웃기네. 개웃기네.
아, 진짜 뭐한데.
거의 개그맨 수준.